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 장입니다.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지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우상숭배 헛됨을 얘기하면서 창조의 하나님이 맞다라는 부분을 선언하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우상숭배가 틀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늘의 길흉을 점치고 은금으로 치장한 허수아비를 보는 것이 맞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늘을 보면서 그 당시에 이제 별점을 봤으니까, 아, 별 돌아가면, 아, 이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 이거 아니다. 은금으로 치장한 허수아비를 만들어 놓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와, 사람들이 막 모여서 막, 와, 저거 대단하다, 저기서 뭘 할 거야. 뭐 하-, 보니까 그, 그, 뭐라, 조각품이 주는 위압감을 느끼면서, 아, 뭔가 우리 가운데 할 거야. 이게 되게 아니다. 예, 우상 숭배는 틀렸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맞다라고 얘기하시죠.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창조 되심, 지혜자들은 이것을 안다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지혜롭게 바라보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정말 창조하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걸 네가 알아볼 수가 있다. 이 창조와 이 창조의 섭리, 이것을 네가 알아보는 것이 필요하다. 창조자 하나님을 네가 발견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믿는 것, 우상을 믿는 건 어리석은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뭔가 원하는 것이 있으니까, 어, 원하는 걸 하늘이 알아봐 준대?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막 쫓아가고, 네가 원하는 것이 있으니까, 어, 이게 그 얘한테 기도하면 이루어지는가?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네가 그것들을 내려놓고 지혜를 가져봐. 그러면 세상이 창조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과 여기에 세상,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권능의 섭리가 있다는 걸 네가 알아볼 수가 있을 거야. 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특이한 것은 십일 절만 아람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되어 있지 않고요. 그래서 창조주가 아닌 신은 창조의 세계에서 멸망할 것이다 라는 선언을 아람어로 딱 하고 계셔서 이게, 어, 열방을 향해서 선포하는 것이기도 하고 이방이 틀렸다는 것들을 이방의 언어로 이제 선언하시는 특이점으로 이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냥 시적 표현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딱 선언적으로 더 명확하게 이제 표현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네가 네 관심사 중심으로 보이니까 그거 알려준다는 걸 쫓아다니니까 우상숭배를 얘기하는 거지, 조금만 지혜를 갖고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면 하나님의 창조자 되심과 하나님의 세상의 섭리, 이 큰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입장에 네가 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단락은 유다의 멸망과, 멸망과 통곡, 간구가 이제 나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이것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를 따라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포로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통곡이 나오는데, 선지자의 통곡이 나오는데 이게 약간 톤이 달라서 읽으실 때 요 감각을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제까지 통곡은 뭐예요? 그들의 반대쪽에 서서 하나님 입장에서 하는 통곡이잖아요. 아, 진짜 진짜 안타깝다. 제, 어떤 제삼자 입장에서 하는 통곡이잖아요. 진짜 안타깝다. 하나님 입장 뷰에서 거리를 두고 하는 통곡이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하나님의 입장 요쪽 측에서 하는 통곡이 아니라 요 유다의 편에 서서 유다의 대표자로 표현돼서 서서 이제 통곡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는가. 거짓된 선지자들의 속아 이런 비참하고 안타까운 창자를 끊어지는 일을 우리가 당하는구나 라고 해서 유다의 일원으로서 이제 하는 통곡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안타까움을 어, 눈물로 하는 표현들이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 여전히 유다의 대표로서 그, 그, 그 view에서 선지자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하나님, 사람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않습니다. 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돌보소서, 우리를, 우리 가운데 너무 엄격하게 하지 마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 사람의 길이 자기 있지 않다라는 표현이 너무너무 대단한 표현인데 이 문, 이 고백을 통해서 뭘 표현해요? 회개를 표현하고 간구를 표현하는 거죠. 하나는 회개 표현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인생을 살 수가 없는데 마치 우리 힘으로 인생을 살 것처럼 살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마음대로 끌고 갈 능력이 부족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우리를 좀 불쌍하게 여겨 주옵소서라는 회개와 간구의 고백을 이 고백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읽으면 조금 끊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 예레미야가 아, 이게 그 중보자의 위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위치잖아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인간에게 얘기하기도 하고 인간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얘기도 하는 그 중보자의 위치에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중보자에서 인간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고백으로 이 표현을 하고 통곡과 간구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두 번째 단락에 나타나 있습니다. 적용하죠. 첫 번째 적용은 이, 이 은금과 치장한 허수아비, 하늘의 기둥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시대 우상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사람들이 어, 갖고 있는 자기중심성, 내가 이렇게 원하는 걸 이루고 싶어. 어, 그럼 뭐가, 뭐가 날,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줘? 라는 식으로 첫 단추가 끼워지면 항상 우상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이게, 이게 그걸 해줄 거야. 저게 그걸 해줄 거라. 그러면 그것이 그들의 우상이 된다는 거죠. 어, 그런 원론적인 게 있고, 그리고 특징적으로 이 요즘 시대 우상이라고 표현해 보면 세속주의, 행복, 다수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가 되게 중요해요. 어, 세속주의는 뭐라고 했어요? 좋은 환경에 좋은 사람을 만든다. 그러니까는 돈이 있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여유로워야 된다. 이게 인생의 기준이고 목표인 것처럼 살아가죠. 여러분, 이게 틀린 거 아니에요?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근데 그게 인생의 기준과 목표와 청사진이 되면 그건 문제죠. 인생의 목표와 기준과 청사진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삶의 영역 중에 사랑, 선함, 행복 뭐 이런 거, 생존 이런 우선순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하위 구조에서 이게 다뤄져야 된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는 행복도 하위 구조거든요. 뭐 이건 뭐 예, <laughs> 강의 시간에 많이 드렸던 말씀이죠. 행복 자체가 기준이 되면 안 돼요. 선하게 살다 보면 행복이 따라오고, 사랑하며 살다 보면 행복이 따라오는 것이지 행복 자체가 기준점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고, 이 시대 우상 중에 하나는 또 다수죠. 여러 사람이 모여서 막 얘기하면 어 그럼 그럼 맞는 건가? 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 쓸려가는 요즘 트렌드, 요즘 대세, 요즘 흐름 다들 그래 라고 하면 그게 또 기준이 되는, 그렇게 어, 그렇게 내가 뭔가 기준점이 되는 건 이런 것처럼 좀 우스꽝스러운 거다라는 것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 문장을 잘 곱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문장 오늘 말씀에서 너무너무 좋은 문장인데, 여러분, 내 길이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내 길이 나에게 있지 않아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내 능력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겸손하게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 우리가 그럴 때 인생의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걸 이 문장으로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운명론으로 해석되면 안 돼요. 그냥 뭐 내 길이 나에게 있지 않아, 뭐 하나님께서 뭐 알아서 하시겠지, 이게 아니라 겸손한 헌신. 그럼 어떻게 가야 됩니까? 라고 주님께 묻고 주님께 주신 능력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그것을 고백하는 문장으로 이 문장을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